안녕하세요. <laughs> 정열이가 오늘도 저 어디로 갔냐면은 어, 지금 사탄까지 지금 만장대로 왔어요. 정선의 명소 바로 이 명가 전성희 대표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대표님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아, <laughs> 그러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자주 뵈네요. <laughs> 예.
야, 정말 정선 자랑거리잖아요.
예. 그렇죠.
만장대라 만장대.
예.
저기 이제 앞으로 지금 만 개의 장독이 세워졌을 때 장관일 것 같아요.
예. 장독대. 예. 그렇죠. 국내 최대 규모가 되겠죠.
정말 얼마 그렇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laughs> 예.
오늘은 대표님 어떤 이제 어, 유튜브 설명해 주실지?
어, 주부님들이 익숙한 부분인데, 이제, 어, 식초를 만들어 먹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아, 네. 네.
우리나라 식초 문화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아버님들이 먹던 한기 막걸리를 가지고 이제 초두름이라고 이제 호리병처럼 생긴 데에다가 넣고 막걸리 넣고 솔잎 갖고 꼭 이제 실로 묶어서 뚜껑처럼 해서, 예, 그게 부-, 예, 부뚜막에 올려놓고 아침 저녁 불 때면 그게 한 열흘 되면 식초가 되는 걸 우리가 먹었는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이 쌀이 많이 못 나고 이럴 시절에 이제 육십오 년도에 주세령이 떨어져갖고 술도 못 만들게 해줬어요.
음, 음. 네. 네. 아, 맞아. 흐름에. 네, 어, 예, 예. 애가집에 있었어요, 그게. 부뚜막에. 아, 네네. 네. 맞아요. 예. 네. 네네. 음. 네네.
박정희 대통령이.
아.
그래서 이제 이천, 아니, 저, 천구백팔십팔 년도 서울 올림픽이 확정이 되면서 이제 팔십일 년도에 다시 이제 전통주 같은 걸 만들어라.
아. 네. 예. 네.
이렇게 이제 허가가 돼서 돌아가는데, 그렇게 전통주라든가 이런 걸 갖고 식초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식초는 반드시 알코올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 주부님들이 많이 도전한 부분이 뭐냐면은 매실이라든가 개복숭아, 오미자 같은 걸 갖고 청을 많이 만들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맞아요.
그렇게 만들어지는 게 이 청이에요.
아, 이게 청인가요?
예, 사과에서도 이렇게 있는데, 그 청이 있어야 알코올을 만드는데, 그렇게 알코올이 된 게 와인, 그 와인이 있어야 식초.
아. 네네. 음. 음. 네.
그러면은 주부님들이 익숙하게 이제 효소라 생각하는 게 청이에요, 그냥.
네. 아.
그럼 제가 이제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서 해보면, 만장대 자랑거리가 여기 정선이 고냉지 채소가 많이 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무를 이제 시래기 만드느라고 머리만 다 잘라가면 나머지 몸통은 밭에 있어요.
네. 아. 네.
그럼 이제 도지를 준 어르신들이 좀 무가 그냥 일 년에 썩으면 벌레가 많이 생겨요.
네. 버려버리죠. 네.
그래서 저걸 누가 뽑아가야 하는데, 우리는 그걸 가서 무료로 차로 실어 와서 그걸 이제 슬라이스를 얇게 쳐서 설탕하고 버무려 넣으면 그거는 한 일주일이면 다 추출이 끝나요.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렇게 나온 건지는 저쪽에서 건조를 하고, 이게 무를 가지고 만들어낸 청이에요.
아. 네. 청, 무청.
예, 예.
네. 이야.
그러니까 설탕 국물이잖아요.
네.
이거는 당도가 센 오십 브릭스 이상이면 미생물이 증식을 못해요.
그렇죠. 네네. 아, 오십 이상이면, 아.
이상이 많아요. 예. 그래서 이걸 다시 어, 이십팔 브릭스로 물을 섞어서 떨어뜨린 후에 거기다가 미생물을 첨가하면 막 보글보글 끓어오르기 시작을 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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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방울이 안 올라오면 발효가 되는데 그게 효소 제품이에요.
아하.
미생물이 증식할 때 토해내는 이산화탄소가 방울로 나오고 부산물로 만들어 놓는 게 효소고, 그 효소가 무의 성분을 분해해가지고 인체에 흡수가 잘 돼도 유익하게 만들어진 게 그게 효소식품인데, 청에서 요리제 효소가 된 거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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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이게 효소가 된 거고.
예, 예, 예. 그럼 이거는 무청이라 그러는 거고, 이거는 무효소라 하는 거고, 미생물 증식이.
네. 네. 무효소.
근데 저 청의 단점이 뭐냐 하면 당이 많아요.
그쵸? 네. 네네, 당이 많죠.
당이 많으니까 우리나라처럼 탄수화물 많이 먹는 민족은 저걸 그냥 물에 타서 먹게 되면은 당뇨병으로 넘어갈 확률이 아주 많아요.
예, 예. 네. 네. 예. 아, 네.
그래서 저기서 당을 없애는 방법이 이렇게 와인으로 만드는 거예요.
네. 오, 그럼 무 와인.
무와인. 그러면 예, 저기에 이제 무효소일 때 여기다가 효모를 예, 수화시켜서 넣어서 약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사이에서 온도를 딱 조절해 주면은 보름 정도면 와인으로 싹 변해요.
저는 무 와인 안 먹어봤는데. 네. 네. 넣었어. 아. 음. 네. 아, 궁금하네요, 무와인.
그러면 저기 당이 와인이 돼버렸잖아요.
음. 아.
이제 무와인이지. 조금 무와인. 근데 어쨌든 무로 만드는 술이 된 거예요.
음. 네네.
근데 이 와인도 우스운 게 우리나라 민족은 막걸리 먹듯이 와인을 마셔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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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취할 때까지.
<laughs> 음미를 하고, 어, 그래야 되는데.
예. 약간만 한 와인잔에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이렇게 마시면 되는데, 와인을 완샷하는 민족이 우리 민족이다 보니까 알코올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
예. 네. 네네. <laughs>
근데 와인까지도 좋은데 이 와인에다가 저희들이 다시 가수를 한번 해서 초산균을 접종을 하면 이렇게 이제 종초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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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중초. 아, 종초.
식초.
식초가 나오구나.
예. 근데 처음 만들어진 식초를 종초라 그래요.
아, 네.
균이 살아있으면 종초, 팔기에서 멸균을 했으면 식초.
아. 음, 식초.
예, 그래서 무를 가지고 효소를 만들고 당을 없애기 위해서 와인을 만들고, 와인의 알코올을 없애기 위해 초산균을 접종하면은 종초가 되는 거죠.
음. 음. 만들고, 와인 만들고, 종초가 되고. 와, 그러면 이 건, 건지 하나 가지고, 건지, 무, 아주 무 하나 가지고, 이렇게 다, 와, 예,
무 하나 가지고, 예, 네 가지 이제 과정을 거치는데, 저희들은 요거 과정을 다 가리키니까 무 하나가 일단 한 십이만 원 정도의 경제 부가가치를 가져와요.
네, 예, 예. 아니, 무 하나가 한 삼천, 뭐, 예를 들어서 이천 원 친다 하자.
예, 네네.
그 하나가 십이만 원 같이, 야, 가성비, 가정이 조금, 상품이다 보니.
예, 십이만 원을, 그렇죠. 만드는 과정이 상품이다 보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저희가 실제 해보니까 이렇게 청을 만들거나 효소를 만들거나 와인을 만들거나 했을 때까지는 소비자들이 구매 여력은 적어요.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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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근데 마지막에 만들어진 종초는 이거 오백 밀리리터 한 병에 삼만 원 되니까 이걸 가져가면 당신들께서 식초를 만들 수 있으니, 예, 이거는 가져가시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음. 네. 아, 종초 가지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삼만 원 하면은 버려진 무 하나가 십오만 원의 가치를 창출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좋죠?
오늘 정말 많이 배웠어요. 저도 좀 이 코스를 꼭 지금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어. <laughs> 예. 어, 너무 좋죠.
예. 그래서 아, 네, 감사합니다.
내가 가르쳐 드릴게. <laughs>
와, 어떡해. 그러니까 전국의 여성분들이 이제 제 또 개인 밴드가 있잖아요. 그 개인 밴드도 또 우리 대표님 들어와 계시지만 제 개인적으로 전화가 와요.
어, 어,
어, 이 만장대 이 대표님이 어떤 분 회장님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laughs>
어, 회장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이 계시는데 굉장히 궁금했다. 왜 텔레비 많이 나오니까. 또 대표님께서 또 인종체험까지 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탤런트들도 많이 왔다 갖고 저도 티비 시청한 어, 어, 저기 있는데 그러다 보니 많이 알려져가지고 많이 아, 어, 이게 그 뭐라 그래서 어, 뭐 뭐라 어, 저 코스 이 교육 코스가 궁금해가지고 많이 물어보세요.
예, 예, 예. 어, 음, 예, 예, 예. 음, 어,
아, 그래서 앞으로 만장대가 전국에 알려지는 우리, 어, 대표되는 그런 전혀 당연 당연하죠.
예, 예. 브랜드로 딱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같이 노력을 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오늘은 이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laughs>